조국혁신당 김준형 의원이 답변자석을 향해 있던 단상의 방향을 지금 국회의원석 정면을 향해 위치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제게 주어진 일 분 동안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간첩 활동을 한다든지 북한 정권을 추종하면서 대한민국 정체성을 부정하는 사람이 반국가 단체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러면 친일 매국하면서 대한민국 정체성을 부정하는 자들도 반국가 세력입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사랑하는 국민들 앞에 그리고 존경하는 선배 및 동료 국회의원들 앞에서 엄숙하고 그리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저는 반국가 인사가 아닙니다. 다만 반정부 인사입니다. 보다 정확하게 반윤정부의 대표적인 인사임을 선포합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을 부정하고 역사와 민족, 국가의 정체성을 훼손하는 인사들이 반국가 인사들이고 이들을 반복해서 고의적인 임명하는 윤석열 정부가 반국가 세력에 동조하는 반국가 세력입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에 반대하는 반정부 인사로 살고자 합니다. 제가 왜 이십오 년 학자 생활을 마감하고 인생 후반부에 왜 정치를 시작했는지 더 확실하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과 역사 그리고 국가를 수호하기 위해 확신과 사명감을 갖고 헌법과 법률이 인정하는 테두리 안에서 반정부 활동에 최선을 다.
발언자의 발언 시간이 초과되어 마이크가 꺼진 상태입니다. 조국